대법원이 예상을 깨고 이렇게 빨리 결정한 배경은 뭔지, 대법원이 어떤 결론을 내릴지 관심이 집중되는데 JTBC가 대법원을 단독 취재했습니다. 대법원 관계자는 이례적으로 빠른 결정이냐는 JTBC 질문에 자료가 방대한 것도 아니어서 이례적이라 볼 수는 없다며 자료가 수만 쪽에 달하는 사건은 아니고 사건 자체는 간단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분을 상식적으로 보겠습니다. 9일 만에 이루어지는 선고여서 파기환송 결정을 내릴 경우 2심 법리를 모두 깨트려야 하는데 물리적으로 시간이 불가합니다. 그래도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인데 지난 일주일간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조회수가 높고 공감받은 분석 보시고 국힘 내부썰 보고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대법관이라고 칩시다. 윤석열이 임명한 사람도 있고 문재인이 임명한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대법관입니다. 돈도 벌 만큼 번 사람들이고 명예도 대한민국에서 최고 얻을 만큼 얻었어. 윤석열은 탄핵됐어. 굳이 근데 왜 지금 조금 있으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데 굳이 이재명 넌 안 돼 하고 윤석열 손을 들어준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파기자판은 죽었다 깨도 안 나와요. 우리 역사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그래 안 돼요, 파기자판은. 그러면 파기환송밖에 없잖아. 파기환송하면 2심에서 다시 재판해야 돼. 그러면 6월 3일 날 이미 지나버렸지. 그러니까 그 걱정할 거 없어. 근데 지금 왜 이렇게 빨리 하냐? 지금 이렇게 빨리 하는 이유는 일각에서 어떤 얘기, 진짜 법잘알들이 하는 얘기는 뭐냐? 우리나라 최고재판소가 대법원하고 또 어디 있어요? 헌법재판소지. 근데 대법원의 재판관들은 헌법재판소를 무시합니다. 물어봐, 대법관들한테. 헌재 재판관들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
무시해요. 헌재 재판관 3명을 대법원장이 임명하잖아.
어,
내 밑에 있는 애들이라고 생각해. 근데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헌재가 떠버렸어.
어,
아, 최고가 됐죠.
헌재가 떴고 우리 형배형 씨면 난리도 아니야. 대법관들이 그럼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아예 이재명한테 깔아주는 거야, 판때기를.
아, 완벽하게 털어주는 건 우리다?
어,
아, 가세요.
아,
헌재가 깔아준 거 아니에요. 저희가 깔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서 우리가 제일 원하는 것은 그냥 공소기각이야.
네.
어,
야, 이건 할 것도 없어. 그냥 이거는 30 올라올 것도 없어. 기각. 공소기각 해주면 뭐가 또 좋냐면, 우리가 지금 84조를 6월 3일 이후로 질질 끌잖아요? 그러면 누가 결정하느냐. 그러니까 헌법 84조가 뭐냐면, 대통령이 된 사람이 소추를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데 이 재판도 소추가 되느냐 안 되느냐.
맞습니다. 네.
그걸 누가 따지느냐. 헌법재판소가 또 따져야 돼. 그럼 대법관들은 이것도 헌법재판소가 결정한다고? 그게 안 되잖아. 공소기각 해주면 헌법재판소가 안 따져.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야. 모든 게 다. 어?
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공감합니다. 무조건 상고 기각이 나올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런데 오늘 국힘 내부에서 여러 밥글이 돌기도 했는데 역시 중요한 것은 단일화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한덕수의 측근인 손영택 총리 비서실장이 전날 사표를 냈습니다. 한덕수보다 한 발 먼저 나가 대선 캠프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또한 떡수도 대선 출마 공직자 사퇴 시한 직전인 세달 1일부터 3일 사이 사퇴하고 출마를 선언할 것이라는 관측이 파다합니다. 정작 본인은 이날도 가타부타 말없이 줄타기 행각을 이어갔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좌를 누리며 대선 행보에 한 뼘이라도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 보겠다는 속셈일 것입니다. 국정을 개인의 정치적 이익을 위한 도구로 사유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파렴치가 또 어디에 있었습니까? 또한 떡수는 차기 대통령의 지명, 권한을 탈취해 행사하는 위헌, 월권을 저질러 국민 분노를 산데 이어 재발 방지를 위한 입법마저 막겠다는 것입니다. 국정을 한낱 대권 노름의 도구이자 기득권 유지의 수단으로 여기는 인물에게 더 이상 양심과 염치를 얘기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국민의 마지막 신임조차 배반하는 순간 떡수를 기다리는 건 국민의 엄중한 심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비참한 최후를 맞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